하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환난, 이 땅에 또 일어나는 환난, 이것은 크게 두 가지로 세 가지로 마귀가 일으키는 환난은 우리를 세상에서 멸망시키기 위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환난은 세 가지인데, 하나는 우리를 깨닫게 하기 위한 환난, 두 번째로는 우리를 징계하기 위한 환난, 세 번째로는 하나님의 징조를 나타내기 위한 환난. 하나님의 환난은 세 가지예요. 그리고 세 번째 환난은 사람에 의해서 일어나는데, 사람에 의해서 일어나는 그 환난의 원인은 욕심입니다. 더 가지려고 하고 더 얻으려고 하고 더 누리려고 하고 더 높아지려고 하는 욕심 때문에 마천루의 빌딩이 생겨나고 자연이 파괴되면서 도시의 대도시가 형성되고 과학이 문명이 발달하면서 사람이 스스로 재해를 만들어내는, 오늘날로 말하면 그런 것들이 증명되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귀로부터 환난이 오고 사람의 욕심으로 환난이 오고, 마귀는 우리를 멸망시키기 위해서 환난을 주는 것이고, 하나님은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또는 징계하시고 때로는 우리에게 징조를 보이기 위해서 하나님은 환난을 주신다. 이런 여러 환난이 우리에게 동시에 다 임하는 거예요. 이것은 믿는 자에게도 임하고 믿지 않는 자에게도 이 환난이 임하는데, 믿는 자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그래서 우리는 이 환난이 없게 하여 주세요. 방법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뭐가 있을까요? 방법이? 환난이 없으려면 너희가 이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이 환난의 바운더리를 얘기했는데 이 세상이라고 그랬으니 이 환난을 당하지 않으려면 이 세상을 떠나야 되죠. 그러니까 오늘 죽으면 환난이 없어. 오늘 죽으면 죽는 길밖에 없습니다. 이 땅에 살아있는 한 하나님의 환난은 우리 가운데 계속되고 있다. 심지어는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많은 고난과 고초, 환난을 당하셨고, 예수님을 가장 잘 믿는 초대교회의 성도들도 많은 환난을 당했어요. 여러분들이 지난 한 주간 동안에 제가 2주, 3주 전부터 수요 예배 또 주일 오후 예배 때 세상의 기근과 지진에 대한 말세의 징조에 대한 설교를 했었는데, 여러분들이 인터넷에서 한 번 더 또 보시기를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인류 역사에 없었던 그런 자연재해가 계속해서 일어날 것이고, 우리나라 강 주변에 동시에 우리나라 강이 수심이 갑자기 2m가 올라간다 할지 적어도 5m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많다 그랬는데, 이것은 오늘 한 주간 뉴스를 보니까요, 200년 만에 처음 오는 것이래요. 근데 사실 200년이란 말이 안 맞습니다. 왜냐하면 200년 전에 기상 관측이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역사 이래로 처음 있는 홍수라 그 말이죠. 비라 그 말이죠. 1년에 1400, 1500mm 비가 와야 되는데 며칠 만에 750mm 비가 온 거예요. 1년에 반의 비가 온 거죠. 저 아랍에미레이트, 두바이 같은 경우는 2년 반에 올 비가 하루 만에 온 거예요. 하루. 그것도 몇 시간 만에 쏟아진 거예요. 그러니까 두바이가 전부 물에 잠긴 거예요. 미국 뉴욕도 마찬가지입니다. 1시간 만에 비가 온 거예요. 이렇게 엄청난 세계의 재난이 있는 것은 믿는 자든지 믿지 않는 자든지 다 이런 재난 가운데 우리가 노출되어 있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환난이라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은 여러분들에게 환난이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환난을 받으시고 제자들도 환난을 받았고 그러므로 우리도 환난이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하러 나오실 때에 환난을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는 물어봅시다. 맞아요? 틀려요? 틀리지요? 환난은 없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환난을 없게 하여 주세요. 그런 기도가 아니에요. 예수님은 너희가 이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여기서부터가 달라지는 거예요. 환난은 똑같이 신자나 불신자나 똑같이 환난에 노출되어 있고 당하지만은, 그러나 주님은 너희가 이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너희는 하고 말하는 너희는 믿는 자들을 말하는 거예요. 너희는 이라고 우리를 구분시켜 놨어요. 환난 가운데 우리를 구분시켜 놓으신 주님이세요. 그래서 바울은 옥중에 있으면서도 환난을 당하고 매를 맞고 감당할 수 없는 그런 몸의 고통이 있고 그 깊은 지하 감옥에 빛도 들어오지 않는 습한 곳에 들어가서 바울이 갇혀 있고 이제 언제 잡혀 나가서 죽을지 모르는 그런 지하 감옥에서도 바울과 실라는 환난을 당했지만은 그러나 다른 사람들은 그 지하 감옥에 들어가서 절망하고 낙심하고 인생을 포기하고 스스로 목숨을 끊기도 하고 그렇게 했지만은 바울과 실라는 그 속에서도요, 제가 강조하는 세 가지 따라합시다. 기쁘고 즐겁고 행복했다. 왜 그 속에서 기쁘고 즐겁고 행복했습니까? 환난을 당했지만은 바울과 실라는 담대함이 그 속에 있었어요. 왜 담대하느냐? 이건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너희가 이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이렇게 예수님이 설명합니다. 담대하라. 이건 명령이에요. 우리가 세상에서 뭘 골라서 담대하기도 하고 절망하기도 하고 낙심하기도 하고 이기기도 하고 하라는 것이 아니라 무조건이에요. 컨디션이 없어요. 조건이 없이 전부 다 담대하라는 거예요. 믿는 성도들은 왜 담대하느냐? 그 다음에 따라오는 말씀이 내가는 예수님이죠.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할렐루야입니까? 예수님이 세상을 이기었다는 세상은 부활신앙. 부활신앙. 21세기에 가장 교회의 확실한 신앙은 십자가 신앙의 플러스 부활신앙의 이 거루 주님의 재림 신앙이어야 돼요. 이 세 신앙이 확 성도들 심령에 박혀 있어야 21세기에 다시 말해서 말세의 신앙생활을 승리하면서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신앙은 뭐냐? 오늘 오후에 쓸데없는 짓을 했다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오후에 설교할 것인데, 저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완전히 없애버리려고 그랬어요. 더 이상 예수라는 이름이 사라질 줄 알았어요. 이제 완전히 모든 것이 해결되고 모든 불어났던 것들이 다 잠잠해지고 이제는 그동안의 모든 일들이 전부 이제 수면 아래로 들어갈 줄로 알았어요. 그런데 예수님은요, 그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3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아무런 도움을 받지 아니하시고 스스로 부활하셔서 무덤문을 여시고 돌을 제치시고 사망 권세를 정복하시고 그들을 죽인 모든 로마 군대와 이스라엘의 바리새인들의 모든 음모를 이기시고 주님이 살아나셔서 모든 사람 앞에 나타나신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사망 권세를 깨뜨리신 것은, 사망 권세는 환난이고 환난을 이기신 것은 주님의 부활이에요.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처음에 제자들까지요 무서워서 다 도망가고 다 숨었어요.
다 도망가고 다 숨었다고요. 그런데 어떻게 그런 사람들이 갑자기 헷가닥하고 바뀌었냐? 어떻게 그 신앙이 돌변했느냐? 어떻게 그들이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게 되었느냐? 그것은 부활신앙이 그들에게 들어갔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부활신앙이 그들에게 들어가니까 죽이면 어떻게 해요? 다시 죽여도 다시 사는 거예요. 그 예수님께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아멘입니까? 이것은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면서 마리아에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사로 죽었냐? 죽어도 다시 내가 살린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다시 산다. 이 믿음과 신앙이 말이죠. 예루살렘에 어마어마한 이제 운동을 일으켜가지고 그 겁에 질려서 도망가고 숨고 했던 사람들이 죽음이 두려움이 아닌 거예요. 강하고 담대하게 변한 거예요. 이제 세상을 이길 힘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세상은 가장 세상이 우리에게 주는 환난은 뭐냐면요. 마귀가 주는 환난은 죽음입니다. 죽음. 그래서 욕 중에 제일 무서운 욕이 너 죽을래예요. 여러분들 너 죽을래 많이 해봤지요? 그런데 우리 한국 사람이 미국에 가가지고 우리는 한국은 그냥 너 죽고 싶냐? 죽을래? 죽여버려? 이런 말을 그냥 하잖아요. 그런데 우리 한국 사람이 미국에 가가지고 큰 재판에 걸린 게 하나 있는데 뭐냐면 그냥 별 생각 없이 너 죽을래? 확 죽여버려? 이랬는데 그걸 자기가 말한 게 아니라 경찰이 다 있는데 경찰이 와서 그러니까 화가 나가지고 이제 말을 그렇게 한 거예요. 죽여버리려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경찰이 무슨 말이냐 통역해가지고요. 그걸 다 써놓은 거예요. 그래갖고 재판에 넣었어요. 그러니까 이건 뭐예요? 살인 미수가 되는 거죠. 미국에서는 안 봐줘요. 그 전부 근거가 돼가지고 이 죽이려고 했다고요. 그대로 제출해가지고 재판에 감옥 간 거예요. 한국의 엄마가 말이죠. 애기들을 집에다 몰래 문을 잠궈놓고 직장에 갔다 왔는데 애 한 명이 죽었어요. 동생이 남자애들 둘이 있다가 왜 죽었느냐? 이 서랍장 있잖아요. 애들이 그걸 이렇게 빼고 그 위에서 뭘 꺼내기 위해서 그놈을 딛고 올라가다가 서랍장이 넘어진 거예요. 둘째가 죽었어요. 그 서랍장에. 그래 엄마가 와가지고 우는데 이제 경찰도 오고 다 왔지. 근데 엄마가 막 가슴을 때리면서 내가 애기를 죽였다고, 내가 죽였다고 막 이러니까 경찰이 그대로 다 써놓은 거예요. 저 엄마가 자백했다. 누가 죽였다? 자기가 죽였다. 내가 죽였다고 내 탓이라고 하는 걸 다 그대로 써가지고 감옥에 갔잖아요.
무기징역을 받았어요. 근거가 뭐냐? 자기가 죽였다고 경찰이 왔을 때도 자백했다 이거예요. 근데 그것은 한국 사람은 자기가 책임이 없더라도 자기가 죽인 거나 다름없이 엄마의 마음으로 내가 죽였다고 내가, 근데 경찰이 그걸 다 레포트 해가지고 재판에 넣어가지고 무기징역 받았어요. 우리나라 정부에서 그걸 구제해 보려고 많이 했지만은 안 됐습니다. 요즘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 정부까지 동원해가지고 뭐 대사관이고 뭐고 전부 했지만은 안 됐습니다. 뉴스에도 많이 나왔죠. 방송에도 특별 스페셜로도 많이 방송하고 그랬어요. 그 사건. 내가 죽였다고 그랬어요. 그런데요, 마귀는 우리를 죽음을 가지고 마귀가요, 제일 우리를 엄습하는데, 그 엄습하는 이유가 뭐냐? 인간은요, 제일 무서워하는 게 죽음입니다. 죽음. 사람이 제일 죽음을 무서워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죽음에 대한 공포를 가지고 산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죽느냐? 언제 죽느냐? 왜 죽느냐? 나는 죽을 때 어떤 모습일까? 이런 죽음에 대한 공포가 사람한테 다 있다고 그래요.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한테는 죽음의 공포가 있겠어요? 없겠어요? 여러분이 믿으니까 여러분 입으로 말해봐요. 네? 없겠죠? 왜 없어요? 죽는 순간 우리는 다시 천국에서 뿅 살아나니까. 아멘인가요? 그래서 우리는 죽음이 두렵진 않지만은 죽음이 궁금하지요. 어떻게 죽을까? 어디서 죽을까? 왜 죽을까? 궁금하기는 해. 어떻게 죽을까? 그런데 제가요, 많이 임종하신 분들을 보고 또 임종할 때에 가서 기도하고 할 때 보면은 예수 믿는 사람들은 기도할 때요, 아니 임종할 때 좀 불편하게 몸이 사신 분들도 임종할 때는요, 평안히 갑니다. 꼭 주무시는 것 같아. 다들 주무시는 것 같아. 편안하게 합니다. 얼마나 편안한지. 그냥 거기 써졌어. 평안. 아주 써졌어. 편안히 천국에 가요. 그런데 제가 한 분이 말이죠. 제가 전도를 해가지고 이분이 암에 걸려가지고 이제 암으로 세상을 떠나게 되었는데 이제 성도지요. 그냥 세례받고 집사도 아니야. 성도야. 그런데 병원에서 임종하게 됐어요. 전화가 와서 제가 암병동에 가서 갔는데 이렇게 네 분이 암병동에 있는데 이분도 이제 돌아가시고 그 앞에 입구에서는 오른쪽에 있는 그 젊은 여자분인데 한 40대 그분도 이제 돌아가시게 됐어요. 그런데 우리 요 성도님은요, 제가 가니까 목사님 찬송 부르고 싶어요. 뭐 아픈지 안 아픈지 내가 모르겠어. 말하는 게 보니까 뭐 목사님 찬송 부르고 싶어요. 그래 찬송하고요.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기도했는데 주무셨어요. 보니까 돌아가셨어요.
그런데 그 입구 오른쪽에 있는 그 젊은 여자는요, 의사가 왔는데 의사 막 멱살을 잡고 막 소리를 지르고 와 막 소리를 지르는데 막 등에서 말이죠, 머리카락이 쫓겨쫓겨 쓰는 거예요. 어떻게 여자가 소리가 말이지 무슨 칼날 같은 소리가 나와요. 소리를 막 소리 지르면서 막 붙잡고 의사 멱살을 잡고 막 이러는데 안 죽으려고 버티는 거예요. 내가 보니까 마귀들이 와서 지옥으로 데려가려니까 그러는 거예요. 내가 시간만 있었으면 그 자매도 전도를 했을 것인데, 완전히 믿는 자하고 안 믿는 자하고요, 임종할 때 달라요.
मानने वाले और ना मानने वाले।
우리 할머님도 돌아가실 때 찬송하고 감사하고 얼마나 좋아요.
जब
그래서 제가 만약에 오늘 어떻게 하다가 죽게 되걸랑 여러분들이 뭐 해가지고 눈물 찔찔 짜고 그러면 박 장로님 근신시키기를 바라요. 누가 눈물 짜라고 그랬어? 그저 여러분들 우리 중에 한 사람이라도 먼저 천국에 가면은 뭐 해가지고 영광일세 영광일세 내가 누릴 영광일세 은혜로 주 낯을 뵈옵나리. 할렐루야. 영광이로다.